거실 폭 한번 재어볼게요. 사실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행위이긴 한데 왜? 너무 넓으니까. 아래층은 거실 주방, 위층에서는요 어떻게 구성해 놨냐면요, 방 세 개가 이 위층에 몰려있는 구조예요. 치수는요 육 점 이 미터, 오 점 육 미터가 나와요.
거의 방 두 개 합쳐놓은 사이즈네 진짜.
엄청 큰 방이죠. 그렇죠. 두 가족이 함께 사셔도 되고 세 가족이 함께 사셔도 되는 그런 집을 소개해드렸어요. 전세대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한 대씩 한 대씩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 필로티 주차장으로 보유한 대단지가 초역세권에 별로 없습니다. 아니 거의 없는 거죠. 열다섯 개 동 모두 지하 주차장 쓰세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하마TV 구독자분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요, 야당동에서 대단지 타운하우스급의 빌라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아마 이런 거는 빌라 모형에서는 못 보셨을 거예요. 기존의 모델하우스라던가 빌라라던가 타운하우스에서도 거의 보시기 힘들 정도의 복복층, 세 개 층의 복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래층에서 방이 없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요, 얼마나 클지 한번 예상해 보세요. 자, 여기는 전실에서 신발장 공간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안쪽에는요, 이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이 팬트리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초대형의 이제 삼 계층 복층이다 보니까 전실 공간이 상당히 길어요. 한 파트, 두 파트, 세 파트 이런 식으로 해서 신발들을 더 수납하시라는 용도로 제작해 놨어요. 자, 삼연동 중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층에서 방이 없다 보니까 거실하고 주방이 엄청 매머드한 느낌이죠.
와, 여기는 진짜 엄청 넓긴 하네요.
이 전체적으로요, 벽면 자체가 벽지가 안 들어가 있어요. 방에는 벽지가 들어가 있는데 실내에 이런 복도라던가 이런 통로, 벽체 자체가 모두 도장으로 되어 있는 곳이에요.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을 시공했고요. 거실 폭 한번 재어볼게요. 사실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행위이긴 한데 왜? 너무 넓으니까 <laughs> 오 점 칠 미터가 나오는 거실 폭이고요. 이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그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이사 가셔서 거실 좀 크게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하마TV 구독자분도 일전에 하나 계약을 하셔서 입주를 하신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기 거실에는요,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가는지 볼까요? 사 인용이나 육 인용 소파를 놓더라도 이 거실 공간을 다 채우기가 불가능해요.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바리소 조명 크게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풍, 그리고 베란다 샤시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 방향이 남향 방향입니다. 여기 엘엑스하우시스 이중창 샤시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 이제 힘펠 전열 교환기 제품을 이제 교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나중에 다시 제작해서 달릴 겁니다. 이 안쪽에 서비스 공간 또 있어요. 볼까요? 문도 어, 이렇게 고급스러운 템파보드 소재. 바닥에는요 이렇게 데크를 한번 깔아봤는데요. 좀 색다르죠? 이 안에 개인의 작업실 공간이라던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샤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방충망이 있습니다.
아래층에서 게스트룸 욕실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게스트룸 욕실은요, 전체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썼어요. 변기, 세면대도 원형으로 동그랗게, 그 외에 수납장 깔끔하게 바닥 타일이 들어가 있어서요, 엄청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단실 공간 보이시죠? 이따가 저랑 같이 피디님하고 올라갈 때 이 계단이 상당히 편하고 안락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단실 밑에는요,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도 안에 등을 켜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뭐 휴지라던가 진공청소기라던가 눈에 안 보였으면 하는 그런 잔짐들을 넣어 놓으실 수가 있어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요, 식탁 공간이 있는데요. 식탁 등 보이시죠? 사 인에서 육 인 이상 혹은 십 인 이상 길다랗게 해서 거실과 주방을 이 식탁 테이블로 나눠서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식탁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쪽까지 들어오세요. 이 모형 자체가 이 현장이 이제 열다섯 개 동 대단지로 조성되기 때문에 이런 모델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해서 한번 모델을 만들어 봤어요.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에 싱크 볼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슈티에 수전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장치를 하게 되면요, 이렇게 물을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주방에 시스템 에어컨 있는 거 흔치 않죠? 근데 주방 생각보다 조리하시면 더워요. 거실에서 이 냉기를 땡겨오기가 참 거리가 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아래층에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치 냉장고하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고요. 벽면 전체가 모두 all 수납 공간이에요. 문을 열면 아주 깊은 수납이 존재하고요. 삼성 광파오븐 밥솥 놓는 공간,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라이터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하츠에 아일랜드 후드가 들어가 있어요. 창문도 아주 큼직한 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다용도실 한번 보시죠. 다용도실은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는데 단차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와요. 벽면에도 수납장 사용하시도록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세탁용품들 넣어놓으시면 좋죠. 아래층 벌써 다 보여드렸어요. 거실 주방 아주 크게 쓰실 수 있으니까 좋지 않으셨습니까? 자, 계단 한번 제대로 보시죠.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이렇게 세 번 꺾어줘서 안전하게 완만하게 올라오실 수 있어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이 아, 이런 복복층을 살 때 계단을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무릎이 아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계단 폭이 좁고 그리고 이 높이가 높아버리면요, 무릎에 하중 부담이 많이 가요. 근데 여기는 여러 번 오르락 내리락 하셔도 상당히 편안하게 제작해 봤어요. 아래층은 거실 주방, 위층에서는요 어떻게 구성해 놨냐면요, 방 세 개가 이 위층에 몰려 있는 구조예요. 우선 게스트룸 욕실 한 번 더 보도록 하고요. 여기 욕실의 장점인 게 전체 소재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를 썼고요. 벽체가 이렇게 깔끔한 호텔에서 사용할 것 같은 느낌의 타일을 시공을 했고요. 샤워부스가 모든 욕실에 들어갑니다.
저희가 거실에서 이제 두 개 방으로 들어가서 볼 건데요. 이 방의 규격은 똑같아요. 근데 이 방은요, 안쪽에 이렇게 보너스 공간이 더 있습니다. 삼 점 이 미터, 이 점 팔 미터 역시 마찬가지 쌍둥이 방이에요. 이 방부터 먼저 보실게요. 시스템 에어컨은 다 들어가고요. 침대 놓고 이런 옷장 같은 것들 넣으실 수 있었어요. 근데 좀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문을 하나 더 떼서 수납 공간으로 괜찮죠. 드레스룸이든 아니면 서재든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봐요. 두 번째 방 한번 더 보실게요. 이 방은 어쨌거나 규격이 똑같으니까요. 침대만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크게 쓰실 수 있어요. 보통 타운하우스에서 이런 방들이 위층에 있으면요, 하나는 침대방, 하나는 서재방 이런 식으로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이 인, 삼 인 하나 놓고 티비 하나 설치하셔서 아래층하고 분리해서 제이의 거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계단실 옆에 있는 안방인데요. 안방에 그냥 침대만 놓는 공간이 삼 점 사 미터, 사 미터입니다. 이 남동향 방향으로 이게 창이 나 있어서 오전에 채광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자, 침대 하나 덩그러니 있으니까 참 편하네요. 그러기 쉽지 않은데 <laughs> 안방에서 워낙 안방이 크니까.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행거가 일렬로 쫙 나열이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행거가 이렇게 좀 양쪽으로 좁다랗게 있으면 이렇게 다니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옷을 거시면 옷이 좀 부피가 크기 때문에 좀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막 쭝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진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서랍장부터 시작해서 완벽하게 갖춰놓은 드레스룸 행거였어요. 뒤편에 또 수납 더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어떠세요? 괜찮지 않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집에는요, 전세대 샤워부스다.
아, 부스가 너무 안에 이제 슬슬 지리려 하는데요. <laughs>
이런 어떤 제조 공장 갖고 계신가요? <laughs> 자, 전체 아메리칸 스탠다드 들어가 있고요. 비데 넣어놨어요. 두 개 층을 봤고요. <laughs> 세 번째 층을 볼 건데 이번에도 계단 한번 올라와 보세요. 이것도 편하다니까요. 아래층에서 세 개 방 보셨고 위층은요, 아예 분리형으로 이렇게 독채로 쓰실 수가 있는데 이 집은 어떻게 보면 세대 분리, 그러니까 두 가족 혹은 세 가족이 같이 사셔도 돼요. 아래층에서는 부모님 세대 사시고 위층에서는 자제분 세대에 사셔도 되는데요. 우선 이 복층에 욕실부터 볼게요. 여기 공간도 여유가 있는데 여기 수납 공간도 일부 있고요. 하, 샤워 부스 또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소재로 모두 다 넣어놨어요. 환기창도 아주 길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문을 달아놨으니까 안으로 들어갈게요. 사실은 이 방의 정확한 치수는요, 육 점 이 미터, 오 점 육 미터가 나와요.
거의 방 두 개 합쳐놓은 사이즈네 진짜.
엄청 큰 방이죠. 그렇죠. 사실은 이 방에다가 이 입구 쪽에다 문을 달아놔서 그렇죠. 여기 우선 시스템 에어컨 있지 않습니까? 이 방 자체를 분리해서 두 개로 나눠서 써도 사실은 그게 작은 방이 아니거든요. 여기는 주방까지 있는 거고요. 위쪽에 수납, 아래쪽 수납, 그리고 하이라이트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도 백조 제품. 원래 왕 사이즈 백조 싱크가 아니라 그거의 절반 정도 되는 깊은 싱크 들어가 있어요. 조금 고가 낮아지는 경향은 있긴 한데 많이 쫑기지는 않아요. 괜찮죠? 더, 더, 더 창문 끝까지 갔을 때 한 백육십 센티미터 나오는 거거든요. 참 이렇게 사용하시기가 좋다고 생각해요.
자, 저 따라 나와보세요. 여기는 좀 롱 테라스로 되어 있는데요. 수도 보이시죠?
어, 이쪽이에요.
어, 까만 손잡이 동, <laughs> 동파 방지 위해서 묶어놨고요.
아, 이거 동파 그것 때문에.
여기는 전기예요. 어, 이 남향 방향으로 테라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뒤쪽에 북향이 아니라서 항상 여기가 환하더라고요. 해가 떠 있는 시간에는 엄청 환하게 쓰실 수 있어요. 일전에 구독자분들께서 화분이 한 백 개에서 삼백 개 사이 있는 분들, 그분들 그 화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다 여기 오면은 수납이 됩니다. 여기 다 올려놓으시면은 엄청 잘 자랄 거예요. 뭐 장독대, 빨래부터 시작해서 다 됩니다. 그리고 썬베드 같은 거 놓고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요즘은 이 인근처럼 이렇게 텐트 같은 거 놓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강아지들한테 집 만들어 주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이 복층이 생각보다 이 길게 쓰실 수 있어서 한 열 평에 준하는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벽체의 높이도 탄탄하고 두껍고 그리고 화이트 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촌스럽고 칙칙하지 않습니다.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은요, 타운하우스 같은 타운하우스 이상의 집이에요. 신축 빌라에서 이런 집 만들기 앞으로도 쉽지 않을걸요. <laughs> 여기 건축주분도 이렇게 어려울지 몰랐다고 하십니다. <laughs> 다음에는 이렇게 안 짓는다고 하셨는데 다음에도 이렇게 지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소비자 입장에서 빌라에서 이런 집을 만난다는 거는 정말 기회이거든요. 행운이거든요. 자, 아래층에서는 거실 주방이 있고요. 위층에서는 방 세 개가 있었고 맨 위에 층에서는요, 커다란 방과 주방과 욕실 모두 갖추고 있는 두 가족이 함께 사셔도 되고 세 가족이 함께 사셔도 되는 그런 집을 소개해드렸어요. 이 집의 분양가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집은 오억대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세 개의 집을 합쳐놓은 거기 때문에 가격이 그 정도 나가는 건데 와서 직접 보신다라고 하면 어, 그 정도 가격 되겠네라고 수긍이 되실 거예요. 인근의 복층의 어떤 최저가들이 사억대 중후반 위주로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억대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돼요. 거-, 전면에 호수공원이 보이고요. 그리고 역세권, 그러니까 야당역까지 직진거리로 오 분 걸립니다. 우회하는 도로가 아니라 직진으로 갑니다. 지하주차장 전체 보유하고 있고요. 열다섯 개 동 상가를 끼고 있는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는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어요. 분양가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 실입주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집은요, 세 개 층을 분양하는 거다 보니까요, 입주금이 꽤 낮은데요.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요, 소득 조건만 통과하신다라고 하면요, 입주금 삼천만 원에 계약하실 수가 있어요. 어, 생각보다 많이 낮네. 많이 낮습니다. 왜냐하면 대출이 많이 나가는 현장이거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신축 빌라를 사는데 나는 평범한 집은 싫다. 좀 차별화된 집을 갖고 싶다. 그리고 아주 잘 만들어지고 튼튼한 집을 원한다. 그리고 역세권에 위치해서 나중에 팔기도 좋고 살기도 좋은 집을 원한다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운정신도시에 위치한 역세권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 테니까 궁금하신 부분들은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꼼꼼하게 집 한번 보러 나오시죠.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기다릴게요.